쫙! 딸기 딸기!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신발, 벨트, 상의. 제발, 항마력, 제발! 오천삼백팔, 오천삼백, 아! 환갑 벨트 껴야겠다. 신발, 신수 세트. 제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제발! 오천삼백오십육, 아! 귀걸이 강화를 하라고? 짭! 그렇지. 어, 하나만 더 하면 되겠다. 오천삼백칠십사, 아유, 씨. 항마 비약을 먹, 먹어야겠다, 그냥. 오케이. 먹고. 팔 오르니까. 그럼 오천삼백팔십이. 크, 딱 맞네. 와, 소름 끼쳐버리네.
이제는 더 망설.
자, 테이블의 숫자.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테이쩔 삼백만. 테이쩔 세 판. 아! 쩔러가 백, 음, 템은 일단 좋은데. 오, 홀리 스펙 좋네. 그러면 가보고. <laughs> 테이쩔 세 판 소원 이백, 테이플. 근데, 쩔러 혼자신가요? 네. 아! 아, 먼저 나갈려 했는데, 타이밍 실패. 창성 광검 바이라바, 마뉴의 생명 억년. 받아줘! 제발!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매, 모. 자, 법석을. 설마 실패하겠어요? 그렇지. 그러면 항마력이 오천삼백구십이. 십오 버 해버렸다. 미쳐버렸다, 그냥. 안 가린다면서! 안 가린다면서! 테일절 세판 손 이백이십 노 뭐, 어, 잠깐만, 씨.
무사하신 모습.
아, 아, 말고기구나. 아, 씨발. 아, 꺼져, 꺼져, 꺼져. 나 받아줘! 제발! 제발! 좀 받아, 이씨!
테이쩔 세판 영분 댓글. 올. 오, 이 새끼. 제목으로 계속 오그로 끄네. 테이 삼 인절 삼백. 아! 제발! 아씨, 짤받기 존나 힘드네.
강신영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제발. 아니 검제 좋은 캐릭인데 제발 여러분 좋아.
받아줘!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받아주셔서. 짤받기 존나 힘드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최고의 브이제이. 브이제이 특공대도 아니고, 씨. 브이제이. 던파 제일 잘하는 뱀이에요. 저, 저 뱀에 모름. 고생하셨습니다. 어, 패스파인더도 좀 받아야 되는데. 테이처 세판 홀딩손 이백 테이프. 뭐야, 진짜로 하는 거야?
열심히 수련하고 있어요.
진짜야? 아닌 것 같은데. 음. 말고기 사냥하는 거 한번 보고 싶긴 하다. 일삼이사 틀어주세요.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 형, 형님! 아, 아니, 아니! 어, 형님, 그, 남은 테이블 했어. 영인, 너도 영이고. 아니, 님, 빨리. 환불 좀. 빨리! 내놔! 형님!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제발. 아니, 왜 받은 거야, 그럼. 너는 왜 받은 거야, 도대체. 제발. 제발. 좀 받아줘, 제발. 받아줘. <clears throat> 받아줘, 제발. 제발. 어, 드디어, 드디어 받아줬어. 이 사람이 쩔러인가? 와, 힘들어 죽겠네, 진짜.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